젊은 선수로서의 힘을 많이 발휘했고 오늘 경기 제주 삼다수는 황우성, 김태호, 김지혁, 김동현, 공배영 선수 다섯 명의 선수가 오늘 출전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자, 이 가운데 제주 삼다수에서는 김동현의 활약이 오늘 잘 돼야 되는 어, 그런 책임감이 느껴지는 고광혁 감독의 카드입니다.
네, 그렇죠.
자, 이에 맞서는 코웨이 블루휠스입니다. 김호용, 오동석, 곽준성, 양동길, 윤석훈. 어, 역시 오늘도 선발 명단에 변화는 없습니다.
끌고 갈 것 같네요.
예, 양팀의 이 라운드 일 쿼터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오른쪽에 제주 삼다수 검은색 유니폼, 왼편에 코웨이 블루휠스 흰색 유니폼. 김지혁이 잡았습니다. 휘젓고 들어가면서 김지혁 바깥쪽 아울렛 들어갑니다. 정확한 코스 득점 황우성.
네, 그렇습니다.
승리를 할 수 있는 리듬이 되겠는데요.
그렇죠.
네, 김동현 골밑 더블팀 그리고 하프라인 넘어옵니다. 골밑 그리고 열려 있습니다. 득점. 오동석 공을 끌어안고 파고듭니다.
네, 이런 스크린 플레이네.
오동석. 김지혁 좌우로 흔들어 봅니다. 그리고 바깥쪽 황우성이 들어오면서 쏩니다. 황우성의 마무리. 바운드 패스 오동석 리턴. 김호영은 이번에 시도 성공 불발. One hand 들어갑니다. 양동 그리고 더블팀 연결했습니다. 황우성, 황우성 그
코웨이가 롤 플레이를 계속하면서 빈 공간들을 이제 찾아다니죠.
음. 그렇죠. 김호영도 줄건 여의치가 않아요.
네, 공간이 만들어냈죠.
기다리고 있던 김동현이 전에 일 승을 오늘 예고하고 있는 제주 삼다수의 경기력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김호영, 김호영이 리바운드 양동길 공을 빼냅니다. 김호영, 오동석 안쪽 깊이 연결. 오동석 성공합니다.
호흡을 가져가면 되는데요. 네,
네, 자, 넉점차 그대로 유지됐고요. 이 공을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결국 점수차를 좁히지 못하면서 양팀의 일 쿼터가 종료됐습니다. 김지혁 선수는 좀 부담을 덜어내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 그리고 김동현 선수도 분투하면서 일 쿼터 마무리. 양팀의 일 쿼터 십팔 대 십사로 이렇게 종료. 자, 양팀의 이 쿼터 여러분도 함께 확인해 주시죠. 높이 띄워준 패스 곽준성 잡고 직접 쏩니다. 곽준성.
네, 여기에 또 곽준성까지.
장비에 만약에 문제가 발생을 해도 팀의 경기력에 손실을 크지 않게끔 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고 있어요.
그렇죠.
오동석 마무리.
좀 신경을 좀 더 써야 될 것 같고요.
네. 골밑 윤석호, 윤석호. 김동현, 김지혁에게 연결합니다. 김지혁 성공합니다. 윤석 공격 제한 시간 이제 오 초. 김호영 그 위치 김호영 여섯 점 차. 그리고 김태호, 김태호, 김호영 선수 수비 황우성 사십오 도. 어, 양, 어, 오동석 김호영에게 김호영 one hand shot 통통 튀며 성공.
네.
거쳐서 조현석.
네, 계속 롤을 통해서 공간을 보는데요.
조현석 여섯 점 차. 황우성 그 위치 황우성 성공합니다. 그리고 김지혁이 직접 올립니다. 본인의 해결 능력을 보여줍니다.
네, 이번에는 김동현이 아니었네요.
예. 자, 이렇게 양팀 경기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전반전 경기 마무리가 되었고요.
자, 김지혁 선수가 결국에는 마지막 득점을 해결해주면서 본인의 부담감을 덜 수 있는 득점이 됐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네, 제주 입장에서는 김지혁이 살아나야 되는데 마지막을 김지혁이 장식했기 때문에 삼, 사 쿼터 한번 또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삼십오 대 이십팔, 이 쿼터 전반전이 종료가 됐고요.
코웨이는 양동길과 임동주를 투입했네요.
예.
오동석과 조현석을 불러들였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좌중간 김동현 불발 양동길의
한번 코웨이의 모습들을 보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김그러네요. 임동주 베이스라인 임동주.
뭔가 이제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곽준성 오픈 찬스 득점으로 갑니다.
그런, 그런 상황들이 네.
그러면 완벽히 오픈 찬스 지금 열려 있습니다. 득점.
또한 재밌는 경기가 계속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요. 자, 김동현 볼 놓쳤어요. 다시 공을 잡고 쏩니다. 김동현. 김호영. 자, 석점 차. 다섯 점 차 다시 회복합니다. 아홉 점 차의 상황. 석점 꽂힙니다. 그렇죠. 오 초. 잘 받고 오동석이 다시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일 초 알뜰하게 이미 출발해 사 쿼터 출발해 있습니다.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제주삼다수. 자, 일단은 제주삼다수가 득점을 해내면서 열두 점 차 좁혀냈습니다.
네, 지금 뭐 코웨이는 지속적으로 그 본인들의 공격 루트를 계속 지속적으로 가져갈 것 같은데요.
예. 자, 열네 점 차의 상황에서 열두.
시간대는 한 자릿수로 좀 좁힐 필요가 있는데요, 제주는.
그렇죠. 석점 오동석.
그렇죠.
예.
시간을 충분히 여유를 가지고 합니다.
곽준성 깨끗한.
또한 아, 네, 김동현의 공격이죠.
예, 김동현. 자, 이번엔 득점 성공. 다시 김동현에게 갑니다. 황우성, 김태혁 완벽히 상황.
네, 지금의 또 슛인가요?
곽준성 바로 갑니다. 역시 마크 찬스. 조현석이 빠르게 달라붙습니다. 김지혁 시간을 짧습니다. 김동현이 잡아봤습니다. 김철수의 연결 그리고 조현석의 리바운드. 자, 이렇게 양팀 경기 오늘 큰 부상 없이 다행히 종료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코웨이의 일 승이 더 누적이 되면서 코웨이는 지금 일 패 이후에 어, 육 연승을 달리게 됩니다.
자, 일단은 제주삼다수 블루힐스와의 경기도 아홉 점 차 패. 이렇게 양팀 경기 종료가 됐는데 제주 입장에서는 뭐 다음 어, 경기 일정.
네네.